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진짜처럼 예쁜 단풍잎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뒷모습도 깔끔합니다. 주황색 단풍잎 만들어 볼게요. 주황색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생기도록 접어줄 거예요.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이번엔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생기도록 접어줄 거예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색종이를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놓은 후에 가운데에 긴 선이 서로 만나도록 해줄 거예요. 양쪽 뾰족한 모서리를 잡고 이렇게 가운데서 만나게 해주세요. 그 상태 그대로 아래쪽으로 눌러 내립니다. 그러면 이런 사각 주머니 모양이 나와요. 가장자리 한 번씩 눌러서 선 분명하게 나오게 할게요. 아래쪽이 이렇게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색종이 한 장을 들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접을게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양쪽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위쪽 세모도 이 선에 맞추어서 앞쪽으로 접어줄게요. 양쪽 모서리가 뾰족해지도록 잘 접어주세요. 접었던 세모 펼칠게요. 그 선 그대로 뒤쪽으로 접어줄게요. 이렇게 세모를 앞으로 한번 뒤로 한번 접어서 접은 선이 분명하게 나오게 할 거예요. 펼칩니다. 아래쪽에 접었던 세모들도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세모들 모두 펼칩니다. 접은 선이 보입니다. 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종이 한 장을 들어서 이렇게 펴주세요. 그리고 양쪽을 접은 선 그대로 맞추어서 이렇게 덮으면서 눌러주세요. 가장자리 다시 한번 분명하게 선 나오도록 눌러주고요. 위에 올라갔던 세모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.
뒤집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다시 접어볼게요. 위쪽에 접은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 한 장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양쪽 종이를 이렇게 접은 선에 맞추어서 그대로 눌러주세요. 가장자리 다시 한번 꾹꾹 눌러주고요. 이번엔 아래쪽에 있는 이 세모 색종이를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가운데 선 한 번씩 눌러줄게요. 이 세모 색종이가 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 선이 다시 이 접은 선에 오도록 반으로 접어 올릴게요. 반대쪽도 이 아랫선이 접은 선에 오도록 반으로 접어 올립니다. 방금 접었던 것만 한번 펼칠게요. 자, 그리고 이 부분을 가운데 이렇게 세워주세요. 왼손으로 색종이 잡고요. 오른손 손가락을 이용해 이 세모 뒤쪽으로 주머니를 이렇게 열어주세요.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. 주머니를 만든 후에 꾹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입니다. 먼저 세모 부분을 가운데 세워주고요. 오른손으로 색종이 잡아주고 왼손 손가락으로 여기 주머니를 만들고 꾹 눌러줄게요. 뒤집어주세요. 아래쪽에 선이 보이죠? 이 선에 맞추어서 세모 위쪽으로 들어 올릴게요. 그리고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서 다시 아래쪽으로 접어 내립니다. 가운데 선이 보입니다. 이 가장자리 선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억지로 이렇게 힘을 주어서 가운데 선으로 오게 해주세요.
그러면 위쪽에는 이렇게 모자 같은 주머니가 생겨요. 이 부분 그대로 예쁘게 꾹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이 가장자리 선이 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힘있게 이렇게 보내주고요. 위쪽 부분에 자연스럽게 생긴 이 모자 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예쁘게 만들어 꾹 눌러줍니다. 색종이를 들어서 이 가운데 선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이 양쪽을 이렇게 꼬집듯이 반으로 접어줄게요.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갖다 지그재그 형태로 지렁이처럼 꼬불꼬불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단풍잎 완성이에요. 이 잎 하나하나를 고정하고 싶다면 풀이 있다면 잎사귀 뒤쪽으로 이렇게 풀칠을 해주세요. 그러면 형태가 움직이지 않는 조금 더 고정된 단풍잎을 만들 수 있어요. 이 뒤쪽도 서로 만나는 부분 모두 풀칠할게요. 여러 가지 색깔로 가을을 느껴볼 수 있는 단풍잎 만들어 보세요.